안녕하세요. 어느덧 30대 중반을 바라보고 있는 주부입니다. 참 사람들마다 어찌나 각자의 사연들이 차고 넘치는지 드라마를 따로 보지 않아도 이 사연 몇 가지만 챙겨봐도 눈물, 콧물 다 쏟아내며 인생의 희노애락을 간접으로 경험하고 있네요. 그리고 저에게도 최근 나름 사연이라고 내세울 수 있는 일이 하나 생기게 되었어요. 혼자 아는 것보다 뭔가 다른 사람들에게 인생의 교훈을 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사연 몇 자 적어봅니다. 저는 20대 중반에 회사에서 남편을 만나 인생에서 첫 연애를 하고 바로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3년의 연애 끝에 남편이 먼저 프로포즈를 하면서 승낙을 하게 되었죠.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저보고 아깝다고 하더라고요. 남자 쪽에 비해 제가 아깝다는 얘기가 아니라 한창 나이 때 더 많은 연애를 즐겨보고 다양한 사람들도 만나면서 경험을 해보는 게 좋을 텐데 너무 한 사람만 보고 결혼을 한다 이거였죠. 근데 그 당시 저는 아무 상관이 없었어요. 충분히 이 남자 하나만으로도 행복했고 꽤나 괜찮은 사람을 만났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결혼을 결정할 수 있었던 거죠. 무엇보다 결혼을 통해 만난 저희 시아버지가 저에게는 삶의 귀인 같은 분이셨어요. 온화한 성품에 자상하고 소위 말하는 스윗한 성품을 갖고 있으셔서 본인 아내이신 시어머니한테도 자식들한테도 정말 잘하셨거든요. 그리고 그 성품을 그대로 우리 남편이 물려받아서 저를 떠받들어 준다고 할 정도로 잘 대해주었고요. 그러니 저의 남은 인생을 한 번에 이 사람에게 맡긴 거죠. 하지만 결혼을 하기까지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결혼 자금이 많이 부족했기 때문이었는데 저희 집은 각자 결혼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아버지 없이 엄마 혼자 저와 오빠와 언니 이렇게 셋을 키우셨기 때문에 엄마는 내가 내 청춘과 인생 절반을 다 바쳐서 니네 먹여 살리고 학교 보내고 대학까지 나오게 했으니까 결혼은 알아서들 해. 나 용돈 주고 나한테 효도하는 건 바라지도 않아. 대신에 이 집을 나가는 순간부터는 다 니네가 알아서 해라. 늘 이렇게 말씀을 하시곤 했죠. 누가 보면 이런 부모가 어디 있나 싶기도 하겠지만 저희는 모두 다 동의를 하는 부분이었어요. 솔직히 엄마 혼자 고생을 얼마나 많이 하셨는지 우리가 더 잘 알고 있으니까요. 근데 막상 제가 결혼을 하려고 보니까 돈이 만만치 않게 들어가더라고요.
언니나 오빠한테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지만 오빠는 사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 돈이 없었고 언니도 결혼을 하면서 모아놓은 돈을 다 썼기 때문에 물어볼 수 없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엄마한테 손을 벌릴 수밖에 없었고요. 엄마, 진짜 미안한데 나 돈 좀 빌려줘요. 결혼해서 갚을게. 내가 누누이 이야기했지. 결혼은 니네가 다 알아서 하라고. 알지. 그러려고 했는데 사회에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그 큰 돈이 있겠어요. 오빠랑 같이 집 사는 것도 보태야 하고 이것저것 사고 준비할 게 많아요. 그러니까 돈 좀 빌려주세요. 꼭 갚을게요. 알았다. 누가 막내 아니랄까봐 막내 티 내기는. 대신 내주는 거 아니고 빌려주는 거야. 니네 언니 오빠도 나한테 결혼 얘기하고 사업 얘기할 때 한 푼도 안 보태준 거 알지? 알면 서운해해. 그러니까 빌렸으면 나중에 다 갚어. 그렇게 엄마한테 5천만 원을 빌렸습니다. 엄마는 평생을 악착같이 모으면서 사놓았던 땅을 담보로 해서 5천만 원이라는 거액을 빌려주셨어요. 그걸로 저희는 무사히 결혼을 할 수 있었고요. 엄마 덕분에 그나마 수월하게 결혼을 하고 나서 저는 sweet하고 젠틀하신 시아버님과 억척스럽고 고집센 극성 시어머니를 동시에 얻게 되었어요. 저희 시어머니는 세상에서 제 아들이 최고이신 분이었거든요. 아무리 아들이 잘못을 했어도 그 주변이 잘못한 건지 아들 잘못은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이셨어요. 저희 남편은 일남 이녀의 막내로 시어머니의 사랑을 거의 독차지하며 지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두 형님들은 저를 고깝게 봤었어요. 아무 이유 없이 동생 와이프라는 이유 하나만으로도요. 나중에는 사이가 좋아지긴 했지만 정말 처음에는 말 한 번 하기 힘들 정도로 어려웠습니다. 시누이는 어릴 적부터 아들과 차별하는 어머니가 너무 싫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동생하고 학창시절에 매번 싸우거나 일이 생기면 내 아들은 그런 적 없다. 내 아들은 그런 애 아니야. 니네들이 동생을 못 살게 굴어서 그런 거지. 기집애들이 시집만 잘 가면 될 것이지 뭘 그렇게 원하는 게 많아. 이런 식으로 차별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도 시누이와 남편이 올바르게 자랄 수 있었던 건 심성이 착하시고 항상 올바른 길로 인도하셨던 시아버님 덕분이라고 했습니다. 살다 보니 그 말이 무슨 의미인지 자연스럽게 알게 되더군요.
결혼 생활하면서 시아버지는 마치 저의 흑기사와 같았어요. 항상 시어머니에게 구박을 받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 언제든 나서서 도와주셨거든요. 어떤 시기였냐면요. 시댁과 저희가 사는 아파트는 어쩌다 보니 같은 동네에 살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신혼집을 구할 때 시댁에서는 형편이 좋지 못해 저와 남편이 모은 돈이랑 엄마한테 빌린 돈, 나머지는 대출을 받아 집을 장만했는데 마침 시댁 동네에 원하는 매물이 나와 거기에 집을 얻게 되었죠. 예, 내일 집으로 좀 와라. 와서 같이 도배 좀 하자꾸나. 이렇게 뜬금없이 불러서 도배를 시키질 않나. 또 어느 날은 예, 내일 동네 친구들이랑 야외 놀러 갈 거니까 도시락 좀 싸와라. 한 7인분은 싸와야 될 거야. 내일 아침 7시까지 만들어서 가져와야 된다. 네? 갑자기 도시락을요? 내일까지 제가 어떻게 만들 수 있겠어요? 네가 지금 결혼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그걸 못해. 잔말 말고 해. 나 망신살 뻗치기 싫으니까 제대로 안 싸면 가만 안 둬. 어머니, 지금 밤 11시가 넘었어요. 지금부터 싸도 부족한데 장은 어디 가서 보고 혼자서 어떻게 하겠어요. 네가 이제는 대드는구나. 내 아들 내줬으면 이 정도는 해야지. 어머니는 이렇게 저에게 아들을 장가 보내주었다는 걸 말씀하시면서 저에게 말도 안 되는 요구들과 시댁살이를 하게 만드셨어요. 그때마다 저희 아버님이 저를 지켜주셨습니다. 당신이 너무 무리한 부탁을 했어. 내일까지 그 많은 양을 어떻게 만들어? 그냥 가는 길에 사 먹어. 내가 돈 줄 테니까 동네 아줌마들이랑 맛있는 거 먹으면서 기분 제대로 내고 들어와. 당신이 무슨 돈을 줘? 평소에 용돈 한 푼 안 주는 며느리가 줘야 하는 거 아니야? 아유, 애들 돈 뺏을 생각 말고 남편이 주는 돈으로 맛있게 먹어. 넉넉하게 줄 테니까 기분 전환 잘 하고 오라고. 아유, 알았어요. 암튼 간에 마음에 안 드는 거 투성이야. 아버님은 이렇게 시어머니의 말도 안 되는 요구나 고집에서 저를 구해주셨고 거의 대부분 오랜 시간 저와 함께 대화를 하며 제 기분을 풀어주려고 노력하셨답니다. 아가, 나는 내 딸들만큼 네가 애틋하다. 그러니까 나를 봐서라도 우리 애엄마 좋게 봐줘. 내가 잘할 수 있게 애를 좀 써볼게. 네, 아버님. 저 정말 아버님 보고 사는 거예요. 그것만큼은 꼭 알아주세요. 당연하지. 정말 고맙네.
정말 벗어나고 해방된 기분이었죠. 근데 그날 시어머니는 친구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듣고 오셨는지 저에게 점점 더 요구하시는 것들이 늘어나기 시작하더군요. 저는 차라리 다른 사람들처럼 집에 와서 밥 차리라고 시키거나 제사 가지고 뭐라고 하거나 그냥 딴지 거는 수준이면 받아들이겠지만 어머니는 어디에서 듣고 왔는지 누구 며느리인지도 모를 사람과 저를 비교하면서 이것저것 말도 안 되는 것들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아가. 다른 집 며느리는 밖에서 시어머니 기죽지 말라고 명품 옷도 사준다는데 넌 어떻게 나한테 옷 한 벌을 사줄 줄 모르니? 명품까지는 안 바래도 너도 그런 것 좀 해봐. 알겠어요, 어머니. 내일 저랑 같이 나가셔서 쇼핑하세요. 제가 예쁜 옷 사드릴게요. 내가 말하기 전에 네가 알아서 좀 해주면 얼마나 좋아. 그래, 좋다. 내일 간만에 기분 좋겠구나. 처음 한 번은 그러려니 했어요. 어머니 말씀도 틀린 게 없는 게 생각해보니 제가 집안일이나 다른 건 잘 도와드리고 해드렸어도 옷을 사드린 적은 없었더라고요. 저 스스로도 좀 너무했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음 날 바로 백화점으로 가서 저희 엄마에게도 사드려 본 적 없는 어머니 나이대에 많이 쓰는 브랜드의 옷을 여러 벌 사드렸어요. 그랬더니 그날은 기분이 좋다며 다음날 저 밥까지 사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며칠 못 가 어머니는 또다시 황당한 요구를 하셨어요. 예, 네가 저번에 사준 옷에 같이 신을 신발이 없구나. 신발 좀 사줘. 신발이요? 어머니한테 있는 신발 중에 잘 어울릴 만한 것 있던데요. 아니, 내가 그럼 그거 하나만 신어야 하는 거니? 어쩜 그렇게 이기적이야. 너는 신발 이것저것 잘만 바꿔 신더라. 다른 집 며느리는 시어머니 신발부터 챙긴다는데 넌 어떻게 된 애가 내가 먼저 말하지 않으면 알아서 해주는 법이 없니? 알겠어요, 어머니. 제가 또 생각이 짧았네요. 신발 사드릴게요. 봐두신 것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 없으시면 내일 저랑 같이 사러 가세요. 결국 저는 다음 날 다시 나가서 시어머니에게 신발을 사드렸습니다. 신발도 그냥 싸구려는 발이 아파서 못 신겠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결국에는 저도 안 신어본 몇십만 원짜리 신발을 할부로 끊어 사드렸어요. 이때만큼은 저희 엄마 것도 사야 할 것 같아서 시어머니가 계시는 자리에서 같이 구매를 했더니 또 대놓고 한 소리를 하시더군요. 너도 참 내 앞에서 그걸 사고 싶니? 심지어 내 것보다 더 비싼 걸로 사다니. 너도 참 눈치가 없다.
저희 엄마도 이런 거 한 번도 사드려 본 적 없어요. 어머니는 저번에 옷도 사드렸는데 저희 엄마는 옷도 한 벌 못 사다 드려서 이번에 같이 산 거예요. 이봐 이봐, 또 한마디도 안 지지. 저는 그 자리에서 더 말대꾸를 하지 않고 그대로 나왔습니다. 제가 한마디를 더 하면 제 성질에 못 이겨 또 한참을 흥분해서 말씀을 하실 거라 그냥 아무 말 하지 않고 나와버렸네요. 여기에서 끝이었을까요? 그러기엔 우리 시어머니는 너무나 염치도 없고 아나무인의 성질이 대단하신 분이었어요. 하루는 저희 부부와 시아버지, 시어머님과 함께 시댁에서 같이 저녁을 먹을 때였어요. 예, 누구네 며느리는 지 시어머니 밖에서 어깨 펴고 펑펑 베풀고 살라면서 한 달에 용돈을 100만 원씩 턱턱 내준단다. 아휴, 나는 죽기 전에 며느리한테 용돈이나 한번 받아볼 수 있을까 싶더라고. 그 며느리분은 부자인가 보네요. 한 달에 100만 원씩을 턱턱 내놓으니까 말이죠. 뭐야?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냐? 돈이 없어도 부모를 공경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거겠지. 저도 어머니 공경해요. 그 표현을 돈으로 못하는 것뿐이지 마음은 있다고요. 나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 공경 필요 없다. 나도 밖에서 기 좀 펴고 살자고. 집 밖에서 쓸 돈도 없이 내가 얼마나 초라한 줄 아니? 저기 사거리 윤경이네 애미가 맨날 나보고 옷도 꼬질꼬질한 거 입고 다닌다고 얼마나 뭐라고 하는 줄 알아? 옷도 제가 사드리고 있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신발도 좋은 것으로 사드렸고요. 아우, 됐다. 너는 눈치가 없는 거니? 아니면 나한테 그깟 용돈 몇 푼 쥐어주는 게 아까워서 그러는 거니? 나도 다달이 돈 좀 받아보잔 소리를 이렇게 꼭 직접적으로 해야겠니? 엄마, 그만하세요. 우리 집 맞벌이 하고 있어도 처가에서 빌린 돈 갚아야 해서 한 달이 빠듯해요. 100만 원까지는 못 드려도 조금씩 드릴 테니까 그걸로 이제 그만하세요. 아니, 그 돈으로 밖에서 뭘 할 수 있다고? 아들, 너는 엄마가 어떻게 키웠는데 그렇게 서운하게 말을 하니? 당신 그만해. 애들도 힘들어. 이제 곧 아기도 낳아야 할 텐데 본인들 쓰기에도 부족해. 아들이 그만큼 생각해줬으면 당신도 좀 그만할 줄 알아야지. 부족한 건 나한테 말해. 내가 벌어다 줄 테니까. 아버님은 퇴직 후 연금을 받아가며 생활을 하고 있으셨기 때문에 넉넉한 형편은 아니셨어요. 하지만 어머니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돈까지 벌어오겠다고 말씀하시며 저희의 부담도 덜어주셨죠. 어머니도 아버님의 이야기에 더 때를 피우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알겠다고 하셨어요. 결국 저희는 그 다음 달부터 매달 꼬박꼬박 30만 원씩 시어머니의 통장에 넣어드렸습니다. 그때부터는 룰루랄라 매일 밖에 나가시면서 친구분들과 놀러 다니셨고요.
그래도 이때부터는 기분이 좋아지셨는지 황당한 요구를 더 많이 하시지는 않더라고요. 저는 그것만으로도 다행이라고 여기며 저희 친정엄마에게 드릴 돈을 더 열심히 모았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엄마한테 미안한 마음이 커서 더 악착같이 모았어요. 우리 엄마한테도 똑같이 용돈을 드리고 싶었지만 그렇게까지는 어려웠기 때문에 우선은 빚을 먼저 갚고 그 이후에 용돈을 드리는 걸 생각하고 저희 부부는 지출을 줄이고 최대한 많은 돈을 모았습니다. 그 시간이 몇 년의 시간이었어요. 결혼 후 5년 동안 악착같이 돈을 모으면서 엄마에게 보내드릴 돈을 만들었고 이자까지 넉넉하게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여전히 혼자서 시골에 사시는 엄마를 생각하면 마음이 아팠기 때문에 저는 하루라도 빨리 돈을 넣어드리고자 했어요. 그리고 저는 곧바로 엄마 통장으로 돈을 송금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엄마한테 전화를 드리고 감사했다고 돈 보냈으니 확인해 보시라며 통화를 했죠. 엄마는 자동으로 은행 어플에서 알림이 뜨는 설정을 모르셨기 때문에 직접 통장을 가지고 은행으로 가서 확인을 하셔야 했어요. 그래서 잘 들어갔을 테니 확인을 해보라고 했죠. 엄마는 다음날 확인을 하셨고 잔뜩 화가 난 목소리로 저에게 전화를 하셨습니다. 아니, 돈이 안 들어왔는데 어디다 보낸 거야 도대체? 네? 무슨 소리예요? 내가 분명히 엄마한테 보냈는데? 그 큰 돈을 어디 엉뚱한테 보내놓고는 아유, 내가 진짜 못 살아. 저는 돈이 들어가지 않았다는 엄마의 말에 깜짝 놀랐어요. 제가 모르고 저희 시어머니한테 보내버렸던 거예요. 두 분이 이름이 비슷하셨는데 제가 그만 시어머니에게 용돈을 보내드린 이후에 이름을 잘못 보고는 친정 엄마가 아닌 시어머니에게 한 번 더 보내버린 거죠. 저는 곧바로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무슨 일이니? 어머니, 혹시 어제 통장에 돈 들어오지 않으셨어요? 그래, 들어왔더라. 핸드폰이 울려서 봤더니 돈 넣었던데 그건 무슨 돈이냐? 드디어 알아서 부모 공경하나 싶었다 나는. 어머니, 그런 게 아니고요. 그거 저희 친정엄마한테 보내드려야 하는 돈인데 제가 모르고 잘못 보내드렸어요. 정말 죄송하지만 그것 좀 다시 저한테 이체해 주시든지 뽑아서 주셔야 할 것 같아요. 뭐야? 아니, 내가 왜? 한 번 보냈으면 땡이지. 어디 가서 나 기펴고 살라고 보내준 걸로 이해했다 나는.
어머니, 그런 거 아니에요. 그 돈은 정말 안 돼요. 안 되긴 뭐가 안 돼. 너는 네 친정엄마만 부모고 나는 부모도 아니니? 나는 겨우 한 달에 30만 원씩 쥐꼬리만큼 주면서 너는 어디서 돈을 그렇게 꽁쳐놨다가 5천만 원을 턱하니 보내는 거냐? 아주 니네 친정엄마 아니라 서러워 살겠니? 막무가내로 나오는 어머니 태도에 저는 이해할 수 없었고 너무나 황당했습니다. 하지만 그 돈만큼은 절대 뺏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지지 않고 어머니에게 대들었습니다. 어머니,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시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마음대로 다 하시는 거예요? 그 돈이 어떤 돈인데요? 평생 우리 엄마가 저희 삼남매 뒷바라지 해가며 악착같이 모으신 돈이에요. 그거 이제야 겨우 몇 년 새 갚으려고 하는데 어떻게 그걸 뺏어가려고 하시는 건데요? 어머, 얘, 너 또 말 이상하게 한다. 난 그럼 삼남매 악착같이 안 키웠니? 나도 힘들었어. 내 아들 귀하고 귀하게 키워서 아주 건강하게 갖다 바쳤더니만 지금 할 소리가 고작 그따위 말인 거냐? 내 귀한 아들 가져가 놓고 5천만 원이 무슨 소리야? 이것도 택도 없다. 아, 진짜 어머니는 상식이 안 통하는 분이셨네요. 그 돈 어머니 아들도 같이 모은 돈이에요. 어머니 아들도 입을 거 먹을 거 다 참고 모은 돈이라고요. 아, 몰라. 어쨌든 난 절대로 이 돈 못 주니까 그렇게 알아라. 이게 뭐라고 그렇게 아까워서 벌벌 떠는지 원. 어머니는 마지막 말씀을 마치시고 바로 통화를 끊어버리셨어요. 저는 정말 세상이 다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결혼하면서 하루도 쉬지 않고 엄마에게 죄송한 마음으로 모아왔던 돈을 한순간에 빼앗겨버리니 정말 허망하더라고요. 그렇게 전화가 끊긴 후 저는 혹시 몰라 어머님하고 통화할 때 녹음을 하고 있었어요. 도저히 답이 안 나오면 법적으로 문제를 삼으려 했기 때문이었죠. 먼저 저는 법적으로 하기 전에 이성적인 판단을 잘 하시는 아버님을 따로 불러서 모든 사실을 털어놓기로 했습니다. 언제나 시어머니에게 자상하셨지만 자식들 사이에서 중재를 해가며 아닌 건 아니라고 정확하게 말씀하셨던 아버지 말이죠. 저는 곧장 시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고 마침 시아버님은 밖에서 마실을 나가셨다가 집으로 들어오는 길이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얼른 아버님이 계시는 곳으로 가서 아버님께 어머니와 했던 대화가 고스란히 녹음돼 있는 파일을 들려드렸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아버지는 거의 뒷목 잡고 쓰러지지 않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들 정도로 노발대발하며 화를 크게 내셨습니다.
아니, 이 여편네가 진짜 이제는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나. 어떻게 뺏을 게 없어서. 걱정 마라, 아가. 내가 다 알아서 하마. 너는 일단 니네 집에 가 있어. 내가 부르면 그때 우리 집으로 건너와. 내 아주 단단히 본때를 보여줘야겠다. 아버님은 아주 비장한 목소리와 얼굴로 저에게 집에 가 있으라고 말씀하시고는 집으로 바로 가버리셨어요. 그리고 몇 시간이 지난 뒤 아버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가, 다 됐다. 집으로 와라, 당장. 이때는 외출을 했던 남편도 집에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남편과 함께 시댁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시댁에 들어가자마자 저희들은 경악에 경악을 하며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바로 시어머니 파마머리가 가위로 막 머리를 잘랐는지 거의 남자 짧은 머리처럼 듬성듬성 짧게 밀어져 있더라고요. 상황을 보니까 아버님과 어머님이 이 돈 가지고 다투시다가 열이 받은 시아버님이 도저히 안 되겠는지 시어머님이 밖에만 나가면 사고를 치니 머리를 아예 다 잘라버린 것 같아 보였습니다. 저희들은 누구도 먼저 나서서 말을 하지 못했어요. 그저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보면서 입을 떡 벌리고 있었을 뿐이었죠. 그때 아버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뭐해? 당장 내가 시킨 대로 안 해? 해요. 한다고. 아휴, 미안하다, 아가. 미안해, 아들. 내가 다 잘못했어. 돈 돌려줄게. 받은 거 전부 다 돌려줄게. 근데 내가 정말 뭘 그렇게 잘못했니? 내가 부모로서 그만한 대접도 못 받아야겠냐고? 이 사람이 아직도 정신을 다 못 차렸어. 아주 그냥 이제 옷까지 벗겨줄까? 어? 머리를 밀린 채로도 깨닫지 못하신 시어머니는 마지막 발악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아버님의 큰 언성에 깨갱하며 어머님은 눈물 콧물을 다 쏟아가며 우셨어요. 아이고, 내 팔자야, 내 팔자야. 이 사람이 아직도 멀었구만. 기다려. 아버님은 따끔하게 한 번 더 화를 내시더니 곧장 안방으로 들어가셔서는 제가 사드린 백화점 옷을 가지고 오시고 신발까지 몽땅 챙기신 뒤에 전부 다 가위로 잘라버리셨어요. 알았어요. 알았다고. 돌려줄게. 다 뽑아서 애들한테 준다고. 그제서야 어머니는 조금이나마 사태의 심각성을 느끼셨는지 조금 수그러드셨어요. 그 뒤로는 아버님이 말씀하신 대로 모자를 푹 눌러쓰고는 곧장 은행으로 가셔서 5천만 원을 전부 다 였습니다. 덕분에 제가 보낸 그대로 저는 다시 돌려받을 수가 있었고요. 어디 한 번만 더 애들한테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하기만 해. 이보다 더한 것도 내가 해줄 테니까.
사람이 어떻게 끝을 모르고 가냐고. 가기를 부끄러운 줄 알아. 어머니는 결국 그렇게 노래를 불렀던 옷도 신발도 다 빼앗겨버리곤 머리까지도 전부 잘리시고 끝을 내셨어요. 아버님은 밖에 나가서 무슨 바람이 들어서 들어오길래 매번 사람이 이상해지는 거냐며 아예 밖을 못 나가게 해버려야 한다면서 머리를 자르신 거였습니다. 지금까지 인자하시고 점잖으셨던 아버님이었기에 이번 사건은 저희에게도 시어머니에게도 정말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아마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어머님은 결국 아버지의 계획대로 동네 창피하다며 머리가 길어질 때까지 밖에 전혀 나가지 못하셨고요. 저희 남편 또한 힘들게 모은 돈을 엄마가 꿀꺽하려고 하는 걸 알고는 충격을 받았는지 그 이후부터는 전화도 안 드리고 찾아뵙지도 않으니까 시어머니가 얼굴 보고 싶다고 사정사정을 할 지경까지 되었어요. 그리고 제가 한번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어머님, 그 5천만 원 가지고 뭐 하시려고 배째라는 식으로 나오셨어요? 그랬더니 어머님 하시는 말씀, 어디 놀러 갈 때 타고 다니려고 차를 살려고 하셨다네요. 아버님이 타고 다니는 차는 똥차라서 친구들에게 창피하다면서 세단으로 하나 살려고 생각하셨다네요. 참나. 그래서 어머니에게 한마디 해드렸습니다. 어머니, 똥차 끌고 안 다니려다가 신세 망치셨네요. 그러니까 사람은 마음을 곱게 써야 돼요. 아시겠어요? 그래도 한 달에 용돈은 꼬박꼬박 30만 원씩 보내드릴 테니까 그걸로 용돈 하시고 더 이상 제게 의지하고 요구하지도 마세요. 라고 말을 하고 지금은 따로 연락을 안 한 지 2주도 넘어가네요. 참 이때는 속이 후련하더라고요. 그래도 현실은 아직은 시어머님 며느리니까 좀 시간을 갖고 대화를 해나가며 잘 풀어나가려고 합니다. 아마도 이번 기회에 어머님도 많은 걸 느끼셨을 거고요. 물론 저도 제가 부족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고쳐나갈 거고요. 부디 앞으로는 시어머니와 잘 지낼 수 있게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아무리 싫고 절 힘들게 하더라도 우린 가족이잖아요. 감사합니다.